시즌2 언제 나와요? 시즌2 기다리는 작품 top5. 엔딩 보자마자 바로 검색했다. 도대체 시즌2 언제 나오는 거야? 시즌2 요청 폭발. 그런데 아직 감감무소식인 드라마, 영화 top5. 5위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고려시대로 타임 슬립한 해수와 왕자들의 애절한 사랑 이야기. sad ending에 눈물 흘린 시청자들이 해피엔딩을 달라 외치며 8년째 시즌2를 기다립니다. 4위 미생. 장그래, 지금은 대리쯤 됐겠죠? 직장인들의 교과서 같은 이 드라마. 우리의 회사 생활 아직 끝나지 않았다. 3위 중증외상센터. 백강혁 교수님 수술칼 다시 드실 때 됐습니다. 웹툰도 대박, 드라마도 대박. 근데 시즌2 소식은 왜 조용해요? 2위 스토브리그. 야구보다 더 뜨거운 프런트의 이야기. 스토브리그 시즌2는 언제? 아쉽게 드림즈의 우승은 볼 수 없었지만 백승수 단장의 다음 행보가 궁금합니다. 선수들보다 시청자들이 더 애태웁니다. 1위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영화 개봉하자마자 넷플릭스 1위 등극. 악마사냥과 K-팝 조합은 그 자체로 레전드. 이미 흥행 대박 쳤는데 2편 제작은 확정 아닐까요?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는 시즌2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시즌을 부릅니다.